저기 많은 데서 해. 좀 이따가 산이 안.
자, 백크샷 한 번 더 볼 것 같은데. 원백
루이야, 테리한테 왜 이렇게.
자, 조금은 어려운 배치인데
우리 좋았지.
닮은 꼴 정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살짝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서
둘이 지금 이거.
자, 안정감 찾을 필요가 있어요.
어딨어? 없어.
등치에 맞는 거를.
왜 찾았다.
하도 많이 당해서 바로 안 해.
자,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그 속도 모든 조합이 잘 맞춰진
너무 귀여워.
자, 한 번 더 가야
토끼 같아.
4분의 3 두께 그리고 장점이 비슷해.
쓰리샷 너무 귀여운데?
관계하는 스피드까지 그 조합이
여기 꼬순내 맡아봐.
꼬순내.
와, 막 뭐라고요? 안 놀아. 어떡해. 우리 어떡해. 속상해. 어떡해.
루이 안녕.
엄마, 우리 지금 새로 나란히 가고 있어.
대박이다. 우리가 앞질렀어. 하지만 쟤가 또 앞지를 거야. 뭐야, 사라졌어.
얘 왜 이래요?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선생님. 테리 씨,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테리 씨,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사람 온다. 이리 와.
테리, 어디 가? 어디 가고 있어? 테리, 어디 가? 어디 갈까? 테리 어디 갈까? 야, 기다려. 테리, 테리, 까까. 아, 테리 인생샷 남겨주고 싶은데 안 보여. 귀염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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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염둥이. 갈까?